하나님의 자녀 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드디어 내일 전도사님은 필리핀으로 떠나요. 비록 일주일이지만 오늘 말씀처럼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올 거예요. 우리와 다른 언어를 사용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이 되어야 하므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필리핀에 가서 하나님을 모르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전하고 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전하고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럼 친구들과 서로 인사 나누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알아가요.
자, 우리 그러면 서로 인사 나누고 우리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율동할 수 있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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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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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손잡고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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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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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손잡고 함께해요, 선생님.
친구들이 좋아하는 숨은 그림 찾기. 자, 여기 아래에 있는 것들을 여기 위에 있는 거 안에서 찾는 거예요.
자, 잘 보이죠? 너무너무 잘 보이죠?
저기, 보이는 거,
자, 자기 보이는 사람. 뭐 봤어?
유빈, 얼른 가서 해.
얼른 가.
뭐 봤어? 맞았어, 오징어. 찾았네.
또 보이는 친구 손 들어. 손 들어야 내 손 안 들면 안 시켜줄 거야.
뭐 봤어? 오, 거북이. 와.
전도사 일부러 큰 거 갖고 왔더니 위에까지 올라갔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이는 친구, 이리 와. 이거 갖고 가.
뭐야? 맞아, 보고. 잘 찾았어.
또 보이는 친구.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다운이. 다운이 보이지? 뭐 보여? 그렇지. 꽃게가 숨어 있지. 자, 진짜 숨바꼭질 숨어 있는 거 찾는 거야. 하나 덜 찾았어, 우리. 세모 물고기, 세모 물고기처럼 생긴 거 있잖아. 가위 이리 와봐. 가위 이리 와봐. 가위 찾아봐, 가위가. 가위도 보일 거야. 아무거나 너가 보이는 거 가서 해봐. 얼른. 얼른 가 해봐. 저기 있잖아. 거기 숨어있는 물고기. 저기. 전도사님 보지 말고 거기 숨어. 그래. 거기 있잖아. 보이면서 그래. 자, 그 다음에 불가사리도 있는데.
하준아, 별. 저기 빨간 별. 이리 와봐.
얼른 와.
지우야, 이리 와봐. 이리 와. 얼른 와. 지우가 해야지 주는데.
올라가봐.
어디세요? 찾아보세요. 어디세요? 여기 있죠. 여기하고
별 봤어, 별. 별 봤어, 별.
별.
<laughs> 여기 있어. <laughs> 잘했어요.
하준이 안 할 거야. 하준이 이리 와봐봐.
안 할 거야? 자, 우리 친구들이 찾은 거 보자. 세모 물고기 여기 있었고요. 자, 오징어 아까 친구가 찾았고. 자, 그 다음에 거북이, 그 다음에 조개, 그 다음에 불가사리, 그리고 아까 보고 저기 물방울 속에 숨어 있었죠.
자, 지난번에 우리 했던 것처럼
또 하나 봐봐. 보여요, 우리 친구들 이거? 자, 여기 밑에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찾는 거야. 자, 배가
빨간
새 보여? 배가 빨간 새.
보여? 누가 먼저 들었어?
그렇지, 맞대. 네. 그 다음에 이 그릇 안에
보라색 열매가 있죠.
아마 포도일 수도 있겠지.
어.
위에 있어? 봤어? 포도 있는 거? 보라색. 그렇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자, 도토리 물고 있는 달팽이가 또, 아니, 저기 다람쥐가 또 있네. 지난주에도 있었는데. 근데 밑에도 다람쥐가 있는데, 여기 있는 다람쥐는 도토리를 지금 손에 들고 있어. 보이는 친구, 이리 와. 그렇지, 맞았어. 들고 있죠. 그 다음에 이번에도 달팽이가 있네. 이번에 달팽이는 연두색 달팽이네. 자, 연두색 달팽이 어디 보여? 저기 높은 데 있다. 높은 데 있다. 그치? 제일 높은 데 있는데? 그래, 맞아. 더 위에. <laughs> 자, 그 다음에 분홍색 케이크. 잠깐만, 안 한 친구. 가위, 분홍색 케이크 보여? 이거하고 똑같은 케이크. 보이지? 이리 와. 어딨어? 저기 위에 있잖아. 저기 위에. 그래, 맞아. 얼른 와. 자, <laughs> 지우야. 뭐 보여? 곰 보여, 곰? 지우야, 곰 보여. 얼른 와봐. 지우 곰. 지우가 해봐, 지우가. 지우가 해봐. 곰. 곰돌이 친구 찾아봐. 곰돌이 친구. 저 곰돌이 친구. 올라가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곰돌이 어딨어, 곰돌이. 맞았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 최고다, 최고. 이제 혼자도 할 수 있고 너무 좋다, 야. 자, 우리 무엇 할까요? 찬양 부를게요. 아, 우리 찾았던 거. 배가 빨간색, 그 다음 포도. 자, 어머, 전도사님 이거 잘못해놨다. 저기 올려놨어야 되는데. 여기 달팽이, 케이크. 자, 뭘 할까요? 찬양할게요. 조금만 두 손을 가지고 무엇할까 어떻게 무엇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엇할까 어떻게 무엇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오, 역시 진짜 잘하네. 두 귀를 가지고 무엇할까 어떻게 구할까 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기도서 그룹 이소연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잘한다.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맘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아야 돼요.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쁨과 감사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추운 날씨로 이 시간 감기로 아파서 오지 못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친히 찾아가 주셔서 우리 친구들의 건강을 치료해 주세요. 이 시간 오지 못한 친구들 마음만큼은 우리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 살면서 우리의 잘못한 일들을 용서해 주세요. 또 이 시간 말씀을 준비하신 우리 전도사님의 <clears throat> 건강을 지켜주시고 늘 말씀으로 우리 아이들을 먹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열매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또 예배를 돕는 손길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시는 일과 가정에서도 항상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드린 우리 모두가 전도의 사명을 가지고 올 한 해 한 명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시며 이곳에 우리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 차게 하실 줄 믿사오며 저희들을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달의 말씀 읽고 1월 단원 찬양 하나님의 말씀으로 찬양 부르겠습니다. 우리 이달의 말씀 따라해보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찬양으로 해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다시 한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억하죠? 쑥쑥쑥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쑥쑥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야! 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복을 이겨요. 난 완전한 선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갈래요. 난 완전한 주 말씀 안에서 자라가요. 다시 한번 해보자. 쑥쑥쑥쑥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쑥쑥쑥쑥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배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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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른 교리 이겨요. 난 완전한 하나님 말씀만 따라갈래요. 난 완전한 주 말씀 안에서 살아갈래요. 자, 오늘 말씀 제목 성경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에요. 성경은 꼭 따라야 할 기준이에요. 네. 그럼 이 주일의 말씀 따라 읽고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찬양 부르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겠습니다. 자, 오늘 이 주일의 말씀 따라해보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16절 말씀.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성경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따라야 할 유일한 기준이므로 교훈을 받고 책망을 받고 바르게 훈련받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함을 알아볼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속. 나도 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안 할 거예요? 처음부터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속. 나도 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 여러 가지 책을 가져왔어요. 예쁜 그림이 있는 동화책, 멋진 팝업북, 알록달록 촉감책, 집에서 많이 본 성경책이에요. 그런데 이 책 중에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책이 있대요. 어떤 책일까요? 맞아요. 바로 성경책이에요. 성경책은 다른 책들과 달라요. 우리가 따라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한 소중한 책이에요. 오늘은 이 성경이 어떤 책인지, 우리가 이 성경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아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멘, 아멘. 아기 디모데가 엄마와 할머니가 읽어주는 성경 말씀을 듣고 있어요. 디모데는 어릴 때부터 엄마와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며 자랐어요. 아멘, 아멘. 쑥쑥 자라 청년이 된 디모데는 선교사 바울 선생님을 만났어요. 디모데는 바울 선생님께 하나님 말씀을 더욱 잘 배웠어요. 아멘. 디모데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와, 디모데는 성경을 가르치는 목사님이 되었어요.
성경 말씀을 잘 배우고 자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어떻게 이렇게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따라 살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다른 것이 아닌 오직 성경만 따라 살아야 해요. 세상에는 시끌벅적 다른 소리가 많은데 어떻게 성경만 따라 살 수 있을까요? 먼저 성경 말씀을 잘 들어요. 재미있는 만화보다 친구의 이야기보다 먼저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해요. 교회 예배 시간에, 가정 예배 시간에 엄마 아빠와 함께 쫑긋쫑긋 귀 기울여 성경 말씀을 들어요. 다음으로 성경 말씀대로 기도해요. 성경 말씀을 듣고 보면 하나님이 그만두어야 할 부분과 실천해야 할 부분을 알려주세요. 잘못에 대해 용서를 구하며 말씀대로 잘 실천할 수 있길 기도해요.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대로 실천해요. 말씀을 꼭 기억하고 그대로 실천해요. 실수하면 일어나서 다시 실천해요. 실천하는 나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되고 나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따라야 할 유일한 기준이에요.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성경은 꼭 따라야 할 유일한 기준이에요. 오직 성경을 따라 살아요. 성경은 우리가 꼭 따라가야 할 길이며 오직 성경을 따라 살아야 함을 알게 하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모든 생활의 기준으로 삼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함을 알게 되었어요. 먼저 성경 말씀을 잘 들어야 하며, 다음으로 성경 말씀대로 기도해야 하며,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대로 실천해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되고 우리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주일날 또 만나 하나님께 예배드림으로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속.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속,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속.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한 번 더. 사이좋게 알콩달콩. 오, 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이 주신 명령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우린 하나님 나라의 백성, 언제나 우릴 돌보시죠. 다른 신은 no no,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도 안 돼요. 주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켜요. 하나님과의 약속. 부모님을 공경해요. 살인 no, 간음 no, 도적질 no no no. 이웃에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돼요. 자기 것이 아닌 것을 탐내도 안 돼요. 이것이 십계명 10가지 명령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 꼭 지키기로 약속해요.